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함께 하실 표현은 Can I get, Can I get, 그리고 I can't stand, I can't stand, 그리고 I like your, I like your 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으로 Can I get, Can I get 라는 표현인데요. 의미는 뭐뭐를 받을 수 있나요? 뭐뭐 좀 주실 수 있나요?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내가 뭔가를 필요로 할 때 그 필요한 것을 받고자 할 때 또는 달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죠. 대표 예문을 보시면 Can I get a refund? 이때 refund 하면 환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. Can I get a refund? 환불 받을 수 있나요? 물건을 구입했을 때 다시 그 물건을 되돌려주고 환불을 받고자 할 때, 그럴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이 되겠습니다. 그럴 때에도 Can I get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. 추가 예문을 더 보시면 Can I get some? Some 하면 약간이란 뜻이고요. Warm water, warm 하면 따뜻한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잘 알고 있는 hot water, hot water 하면 뜨거운 물, 말 그대로 뜨거운 물이고요. 마시기 적당한 온도, 그러한 온도의 물은 warm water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그래서 warm 하면 미지근한, 따뜻한, 마시기에 적당한 온도라는 뜻이고요. Can I get some warm water? 따뜻한 물 좀 주실 수 있나요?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다음 문장을 보시면 Can I get a menu? 이 표현은 음식점을 갔을 때 메뉴판, 메뉴 책자를 좀 달라고 할 때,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Can I get a menu? 자, 이렇게 메뉴판, 메뉴 책자를 달라고 할 때도 Can I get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표현인데요. I can't stand, I can't stand 라는 표현이 되겠는데 이때 stand 하면 우리가 보통 잘 알고 있는 뜻은 서다, 일어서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stand가 참다, 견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I can't stand 하면 뭐뭐를 참을 수가 없어, 견딜 수가 없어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. 대표 예문을 보시면 I can't stand, 나는 견딜 수가 없어, 참을 수가 없어. Hot weather, hot, 더운, weather, 날씨라는 단어입니다. weather, 날씨. 그래서 더위를 많이 탈 때 난 더운 날씨는 견딜 수가 없어. I can't stand hot weather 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.
추가 예문을 더 보시겠는데요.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can't stand. 나는 참을 수가 없어. Him anymore. 그 사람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. 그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을 때, 그 사람이 나에게 싫어하는 행동을 했을 때 그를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. 이때 맨 문장 끝에 있는 anymore 하면 주로 부정문에서 쓸 수 있는 더 이상이라는 표현입니다. I can't stand him anymore. 나는 그 사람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네 라는 표현이 되겠죠. 다음 문장을 보시면 I can't stand being sleepy now. Being sleepy 하면 졸립다 라는 표현입니다. Be sleepy, 졸립다. 그런데 being을 쓴 것은 만약에 stand 다음에 보통 명사가 오는데요. stand 다음에 동사가 올 경우에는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로 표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I can't stand being sleepy now. 난 지금 졸려서 견딜 수가 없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can't stand 하면 뭐뭐를 견딜 수가 없다, 참을 수가 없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표현은 I like your, I like your 이라는 표현인데요. Your 다음에 명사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의미는 너의 뭐뭐가 맘에 들어 라는 뜻이고요. 대표 예문을 보시면 I like your hairstyle, your hairstyle. 나는 너의 머리 모양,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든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이때 your 다음에 hairstyle 이라는 명사가 왔고요. 추가 예문을 더 보시면 I like your eyes. 이때는 eyes니까 나는 너의 눈이 마음에 들어, 눈동자가 마음에 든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. 다음 문장을 보시면 I like your attitude. Attitude 하면 태도란 뜻입니다. Attitude 하면 태도, 겉으로 드러나는 태도라는 뜻도 있지만 정신적인 태도, 즉 사고방식이라는 뜻도 있고요. 그래서 I like your attitude. 나는 너의 태도가 마음에 들어, 너의 사고방식이 마음에 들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like your 뭐뭐뭐 하면 나는 너의 뭐뭐가 마음에 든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